초롱이 왔구나. 아이고, 이게 얼마만이야. 병원 일이 힘든지 살이 쏙 빠졌네. 아줌마, 잘 지내시죠? 그럼, 그럼. 네 덕에 우리 집 양반 아주 건강하게 잘 있어. 안 그래도 네 엄마가 오늘 너 집에 온다고 하길래 곰국 구워서 가지고 왔어. 우리 초롱이 이거 먹고 힘내라고. 매번 이러기야? 왜 자꾸 초롱이 올 때마다 이런 걸 가지고 와? 앞으로 초롱이 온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네. 내가 고마워서 그래. 그때 초롱이 아니었으면 우리 집 양반 이미 저 세상 갔어. 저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의사가 그 정도도 못해요? 그러니까 네가 얼마나 고마워. 의사 아무나 아니? 네가 의사니 우리 집 양반 쓰러졌을 때 바로 응급처치할 수 있었던 거잖아. 같이 앰뷸런스 타고 병원도 가지고. 그때 내가 얼마나 힘이 된지 몰라. 초롱이 네가 옆에 있어서. 그 은혜 평생 갚아도 모자라. 아휴, 자기가 그동안 우리 집에 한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초롱이 아버지 갑자기 죽고 애 들첩고 장사할 때 자기가 우리 초롱이 얼마나 많이 봐줬어. 또 박 사장님이 애 아빠 대신으로 다 힘든 일, 굳은 일 다 봐줬잖아. 우리가 자기한테 고마운 게 더 많아. 그거야 뭐 옆에서 같이 장사하는데 서로 돕는 게 당연한 거고. 그나저나 나는 우리 초롱이 보고 있으면 얼마나 듬직하고 좋은지 몰라. 옆에 사는 나도 이렇게 좋은데 엄마인 자기는 얼마나 좋아 그래? 밥 안 먹어도 배부르지? 항상 기특하고 고맙지. 학원 한번 안 보내줬는데 서울대 의대 수석 합격하고 졸업할 때까지 장학금 받고 학교 다녔으니. 그래, 정말 대단한 딸이야. 초롱이 네가 니네 엄마 자랑이고 힘이다. 네, 그래서 평생 효도하면서 살려고요. 효도는 무슨. 너 하고 싶은 의사는 됐으니 이제 너 위하는 좋은 남자 만나. 결혼해서 올바른 가정 이뤄. 엄만 그러면 돼. 아유, 어디 그게 쉽나. 초롱이 급에 맞추려면 보통 남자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안 그래? 서울대 의대 졸업했지, 얼굴 예쁘지, 심성 착하지, 똑부러지지. 초롱이 너 결혼 빨리 할 필요 없다. 아무 남자나 만나지 말고 까다롭게 골라. 너는 그래도 돼. 그러게요. 그래서 제가 눈이 엄청 높아요, 아줌마. <laughs> 그런데 지금은 인턴하느라 너무 바빠서 남자 만날 정신도 없네요.
2년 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갔어?
어, 너무 떨리고 무서워서 너 바쁜 거 알면서 전화한 거야. 너 괜히 일하는데 미안하다.
뭐가? 당연히 나한테 연락을 하는 게 맞지. 그래서 아침에 어떤 할머니가 이불 사러 왔는데 둘러보다가 넘어졌다고?
어, 신발을 좀 미끄러운 걸 신고 오셨더라고. 바닥엔 전혀 문제 없었고, 그래서 괜찮냐니까 괜찮다고 하시면서 잘 걸어 나가셨거든.
그런데?
그런데 오후에 조폭 같은 아들이 와서는 여기서 넘어진 할머니가 엄마인데 지금 여기서 넘어져서 허리가 부러져 병원에 있다는 거야. 그래서 다짜고짜 병원비 달라고.
아, 사기꾼들이네.
몰라. 그래서 멀쩡히 걸어 나가셨다고 나는 잘못이 없다고 하니 다짜고짜 경찰에 신고한다고 행패를 부리고 내일까지 돈 마련해 놓지 않으면 가게 문 닫게 한다고 그러잖아. 어떡하니, 조롱아.
엄마, 걱정할 거 없어. CCTV 있지?
어.
우선 CCTV부터 확인해보고 아는 변호사 있으니까 한번 물어볼게. 내가 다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엄마는 걱정 안 해도 돼. 알았지?
석 달 뒤. 아니, 그럼 그때 우리 가게 문제 있을 때 도와준 친구가... 네, 어머님. 제가 그 일로 초롱이랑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제가 오래전부터 초롱이 짝사랑만 하고 있었는데 그날 전화가 와서 얼마나 놀랐던지요. 그 문제로 서로 연락하다가 많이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대시해서 지금까지 잘 만나고 있습니다. 어머, 그런 거 보면 나쁜 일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네. 덕분에 그때 그 일 잘 해결했어요. 고마워요. 네. 앞으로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모든 법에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어머님. 네. 딸은 의사에 남자친구는 변호사에 아주 든든하네요, 제가.
말 놔도 돼, 엄마.
차차 놓을게. 아직 식사 전이죠? 우리 딸이 남자 데리고 온 건 이번이 처음이라 뭘 준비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정성껏 차려봤어요.
그냥 밖에서 먹자니까 힘들게.
우와, 어머님, 뭘 이렇게 많이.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인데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날 밤.
엄마 보기엔 어때? 연중이 괜찮아 보여?
네가 좋으면 된 거지. 똑부러지는 우리 딸이 어련히 잘 골랐을까?
엄마, 똑부러지게 공부 잘하는 애들 내 주변에 수두룩한데 그렇다고 다 결혼을 잘하지는 않더라. 은근 사람 보는 눈들 떨어져. 책만 둘이 파서 그런가? 나도 혹시 그런 부류 아닌가 계속 혼자 분석 중이야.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 너 뭐 걸리는 거라도 있어?
그런 건 없어. 워낙 고등학교 때부터 알던 사이라 편하고 좋아. 사람도 착실하고 대화도 잘 통하고 내 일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그럼 됐지 뭐.
그렇겠지? 다들 그렇게 결혼하겠지?
그럼 집안은 어떤데?
뭐 평범한가 봐. 대단한 집은 아니고 그냥 부모님 다 계시고 여동생 하나 있고.
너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엄마는? 내가 마음에 안 들 게 어디 있어?
편무스라에 자랐다고 싫어할까 봐.
엄마가 나 최선을 다해 키웠잖아. 그럼 된 거야. 아빠 일찍 돌아가신 게 우리 죄도 아니고. 그런 거 문제 삼으면 결혼 엎을 거야.
그래, 나도 그런 거 문제 삼는 집안은 싫다. 그런데 우리 딸이 언제 이렇게 커서 결혼을 한다고 그러고. 엄마 눈엔 아직도 애 같은데.
나 결혼한다니까 섭섭하지?
전혀. 너 괜히 엄마 걱정해서 결혼 안 한다고 그러면 어쩌나 걱정했어. 엄만 네가 얼른 행복한 가정 꾸려서 안정적으로 잘 사는 거 보고 싶어. 진심이야. 다음 날.
변호사? 에이, 변호사면 초롱이가 좀 아깝네.
아유, 아이 뭐가 변호사면 훌륭하지.
어디? 서울대?
아니, 같은 대학은 아닌 것 같고 같은 고등학교 친구.
에이, 그럼 공부도 우리 초롱이보다 못했네.
아유, 그런 게 뭐가 중요해. 둘이 좋으면 됐지.
에이, 사실 요즘 발에 채는 게 변호사잖아. 서울대 의대 수석 졸업에 빛나는 우리 초롱이에 비하면 조금 기운해. 집안은? 집안이 삐까 번쩍 좋으면 오케이.
그냥 평범한가 보더라고. 나는 오히려 잘 된 것 같아. 너무 잘난 집안이면 나랑 우리 딸이 버거울 것 같기도 하고.
그런가? 어쨌든 큰 소리 치면서 시집 보낼 수 있겠네. 차라리 그게 편할 수도 있겠어.
사윗감은 애가 괜찮더라고. 시댁 어른들이 좋은 분이면 나는 더 바랄 게 없어.
섭섭하지?
뭘. 초롱이 키우면서 절대 자식한테 기대는 엄마는 되지 말자 다짐했어. 초롱이 결혼시켜도 충분히 혼자 잘 살 수 있어. 그게 서로를 위하는 길이고.
사위가 아들 노릇했으면 좋겠네. 요즘은 모든 딸 위주라 아들 노릇하는 사위 많대.
우리 딸한테만 잘하면 되지. 난 그런 거 안 바라. 2주 뒤. 그 집에 인사드리고 와서는 왜 말이 없어?
그냥 평범해서 말할 게 없어.
어른들 인품은?
그게 엄마는 나 서울대 의대까지 보내고도 자식 덕 보려는 마음 전혀 없는데 다른 부모들은 안 그런가 봐?
왜? 뭐라고 해?
아니, 아들 보심이 아주 크시더라고. 집안에 공부 잘해서 사자 된 사람이 연중에 하나라 엄청 대단하게 보는 거 있지?
그럴 수 있지. 얼마나 자랑스럽겠어.
나는 뭐 못났나? 내 앞에서 너무 아들, 아들 하시니까 좀 거북하더라고.
왜? 너 시집살이 시킬 것 같아?
엄마는 요즘 누가 시집살이를 해. 내가 바빠서 그런 거 할 시간도 없어.
한 번 보고 어떻게 알겠어. 한번 만나봐. 결혼하는 사람들 보니까 부모 인품도 중요하더라.
그런데 바로 상견례 하재. 아버님이 사자 며느리까지 보면 너무 좋겠다고 엄청 환영하시더라고. 결혼 서두르자면서.
그럼 됐지 뭐.
그런데 어머님이 좀... 아, 몰라. 당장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우선 자자, 엄마. 나 피곤해.
몇 주 후 상견례. 아주 따님을 잘 키우셨습니다. 혼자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네, 그런데 제가 한 게 별로 없어요. 워낙 혼자 알아서 잘하는 아이라. 부족한 애미 밑에서 잘 자라줘서 제가 고맙죠.
아무리 혼자 잘 키운다고 해도 아버지 없이 자란 공백은 어떻게든 티가 나더라고요. 주변 보니까.
엄마.
다 아는 이야기인데 뭘. 우리 아들도 제가 뭐 크게 뒷바라지 해준 게 없어요. 자기가 알아서 공부해서 법대 들어가고 로스쿨 들어가서 한 번에 변시 합격하고 또 바로 이름 있는 로펌에 턱 합격했네요. 지금은 돈도 아주 많이 번답니다.
당신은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아. 이쪽은 서울대 의대 수석 합격에 수석 졸업이야. 우리 아들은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길이 다르잖아, 길이. 그리고 듣자 하니 개업도 안 하고 학교 병원에 남는다면서. 맞지?
네.
그럼 돈은 우리 아들이 훨씬 많이 벌지. 아니, 그렇게 공부 잘해서 엘리트 코스 밟아 돈 못 벌면 무슨 소용이야? 돈이 다가 아니잖아. 나는 우리 며느리가 진정한 의사로 자기 분야의 최고가 되는 게 더 의미 있다고 보는데 나는 초롱이 선택 응원한다. <laughs> 진정한 의사는 개뿔, 의사는 돈이지. 그것 때문에 의대 가려고 초등학교 때부터 머리 싸매고 공부하는 거 아니냐고. 엄마 왜 그래? 우리 초롱이는 달라. 내가 우리 초롱이 계속 공부한다고 하면 다 뒷바라지 할 거야. 해외 가서 공부 더 하고 싶다고 하면 보내줄 거고. 뭐? 우리 초롱이는 남달라. 보통 사람이 아니라니까? 너는 뭐 평범하니? 내가 보기엔 초롱이보다 네가 100배는 잘났어. 어디서 애미 앞에서 팔불출 같은 소리를 해? 사부인, 지금이야 제도가 바뀌었지만 로스쿨 나와 변시 합격하면 예전으로 치면 사시 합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조선시대로 치면 뭐 암행어사고요. 그래서 말인데요. 제가 아들을 그냥 장가 보낼 순 없을 것 같네요. 엄마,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넌 좀 가만히 있어. 제가 열쇠 3개는 받아야겠네요. 엄마! 열쇠? 아이, 여보. 둘은 좀 가만히 있어. 왜 자꾸 이쪽이 얘기하는데 끼어들어? 사부인, 지금 우리 연중이랑 선 한번 보겠다고 잘 나가는 집 교수들이 줄을 섰어요. 그런데 이 녀석이 초롱이밖에 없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결혼 허락한 거예요. 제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아니요. 저는 도통 무슨 말이신지. 아이, 참 이해력 떨어지시네. 다시 말해서 공부 잘하고 똑똑한 며느리보다 부모 다 계시고 넉넉한 집안에서 우리 아들 서포트 잘해줄 그런 며느리가 저는 더 좋다 이 말이에요.
당신 무식하게 왜 이래 진짜.
당신은 좀 가만히 있어. 초롱아, 네 생각은 어떠니? 너는 내 말 이해하지? 그러니까 저보고 혼수로 키 3개를 가지고 오라 이 말씀이시죠? 그래, 그래. 머리 좋다더니 네가 제대로 알아듣는구나. 앞으로 우리 아들의 무궁무진한 성공에 비하면 지금 열쇠 3개도 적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키 3개라. 어디 보자.
여기 제가 가진 키 딱 3개 있네요.
뭐? 벌써 준비를 했다고? 어? 이게 무슨 키인데? 이건 완전히 녹슬고 낡았네. 무슨 키야?
저한테 엄청 귀하고 소중한 키죠. 하나는 우리 엄마 가게 키이고 또 하나는 병원 캐비넷 키. 나머지 하나는 연중이가 신혼여행 가서 걸자고 선물해준 사랑의 키네요.
뭐? 야, 너 나랑 장난하니? 이걸 왜 꺼내와? 내가 말한 키가 무슨 키인지 모르겠어?
알죠. 그런데 아줌마가 원하는 아파트 차키보다 저는 이것들이 더 의미 있고 소중한걸요. 특히 이 녹슨 우리 엄마 가게 키는 저를 키우느라 고생하신 엄마의 땀이 서린 키예요. 이게 지금 제가 가진 키 전부고요. 더는 저도 내놓을 게 없네요.
뭐라는 거야? 내가 너랑 니네 엄마 살아온 인생 얘기 듣자고 여기 나온 줄 알아? 그래서 아파트랑 차를 해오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뭐야?
연중아, 이건 돌려줄게. 이 사랑의 키, 이딴 거 나한테 아무 의미 없고 소용없어졌다.
뭐?
네 엄마 좋아하는 열쇠 3개 들고 올 여자 만나 욕이나 하겠어.
초롱아, 화났어? 아이, 엄마, 왜 그딴 얘기를 해가지고 초롱이 화났잖아. 초롱아, 내가 대신 사과할게. 나 열쇠 그딴 거 필요 없어. 난 너만 있으면 돼. 우리 엄마가 농담한 거야. 우리 엄마 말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어.
엄마, 가자. 여기서 더는 이런 모욕받고 있을 이유 없어.
어? 어, 그래. 초롱아, 초롱아! 아이, 엄마! 내가 초롱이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초롱이랑 얼마나 결혼하고 싶었는데 이게 뭐야? 엄마가 망쳤어. 엄마가 다 망쳤다고! 잠시 뒤. 아니, 정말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엄마, 나 혼자 살면 살았지. 나를 열쇠 3개쯤으로 여기는 사람의 며느리는 될 수 없어.
그래도 연중이는 어쩌고. 연중이 얼굴이 아주 새파랗게 질렸던데 걔는 무슨 죄야?
인연이 아닌가 보지. 사랑하는 거랑 결혼은 또 다른 것 같아. 그런 시어머니 만나 평생 스트레스 받느니 독하게 있는 게 낫겠어.
너 진짜 괜찮겠어?
엄마, 서울대 의대 수석 아무나 해? 나 이겨낼 수 있어. 걱정 마.
다음 날 딸 시점. 얘기 좀 해.
할 얘기 없어. 파혼하자고 통보했을 텐데.
야, 너 정말 우리 엄마가 말 실수한 거 가지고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선 넘으셨어. 내 앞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내가 그냥 넘길 수 있다 쳐. 그런데 우리 엄마 앞에서 그러시는 건 아니지. 당신 아들만 소중해? 우리 엄만 날 어떻게 키우셨는데? 서로 이런 기분으로 우리 결혼해도 잘 살 수 없을 거야. 결혼해서 이혼하는 것보다는 지금 헤어지는 게 나아.
야, 내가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너는 살 수 있어?
평생 네 엄마한테 죽어 지내는 것보다 낫겠지.
아니야, 내가 우리 엄마 보고 사과하라고 했어. 앞으로 우리 엄마 그런 실수할 일 없을 거야. 믿어줘.
사람 쉽게 안 변해. 나 이미 마음 떠났어. 너를 떠나서 결혼이라는 거 자체가 하기 싫어졌어. 이제 그만하자.
일주일 뒤.
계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는 어떻게?
아휴, 제가 잘 찾아왔네요. 사부인, 지난번에는 제가 많이 무리했어요. 사과드리러 왔어요.
괜한 걸음 하셨네요. 어차피 끝난 사이인데 뭘 수고롭게 여기까지.
끝난 사이라뇨. 제가 이렇게 사과하지 않습니까? 그날은 제가 너무 경솔했습니다. 화 푸세요.
돌아가세요.
제발 사부인. 우리 아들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회사도 못 나가고 밥도 못 먹고 누워만 있어요. 초롱이가 만나주지도 않고 파혼하자고 했다고. 열쇠 3개는 얘기는 없었던 걸로 할게요. 제가 괜한 말을 해가지고 초롱이 몸만 와도 됩니다. 아니, 사부인이 원하신다면 제가 키 3개 준비하겠습니다. 뭘 원하세요?
아, 지금 병 주고 약 주세요. 그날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딸이 좀 독한 구석이 있어요. 한번 돌아서면 절대 번복하는 법이 없거든요. 열쇠 3개, 아니 그 이상을 가지고 와도 이 결혼 절대 안 할 겁니다.
아이, 사부인, 그럼 우리 아들은 어떻게 해요?
그 사부인 소리도 듣기 거북하네요. 돌아가세요.
같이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이렇게 매몰차게 하는 건 아니죠. 초롱이가 엄마 말은 잘 듣잖아요. 사부인이 설득 좀 해주세요. 사부인 말대로 애가 얼마나 독한지. 제가 병원에 몇 번 찾아가는데도 눈길 한 번을 안 줘요.
오죽하면 그랬을까요? 그리고 자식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건 그쪽 생각이시고요. 저는 다 큰 우리 딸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습니다. 무리한 요구는 더더욱 안 하고요. 돌아가세요.
아이 참, 사부인, 제가 이렇게 빌게요. 사람 하나 살린다는 셈치고 제발요. 아니, 우리 아들이 그 로펌을 어떻게 들어갔는데 지금 거기도 때려친다고 하고 변호사도 하기 싫다고 하고. 제발요, 사부인.
저도 우리 딸 못지않게 독합니다. 자꾸 이러시면 경찰 부릅니다.
아니, 사부인.
제발 그 사부인 소리 좀 그만 좀 하시라고요. 아우, 진짜 여편네 되게 집요하네. 야, 내가 좋은 소리 할 때 나가. 네 아들 죽든 말든 내 알 바 아니니까 당장 나가라고. 그리고 너 한 번만 더 우리 딸 병원 찾아가 봐. 내가 확 그 눈깔을 뽑아버릴 테니까. 알겠니?
알았어요. 갈게요.
그 후 열쇠 좋아하는 그 여자, 그 후로도 몇 번을 자기 아들 죽는다고 찾아왔지만 우리 초롱이의 굳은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파혼 후 딸은 일에만 묻혀 살고 있습니다. 언젠간 좋은 짝 다시 만나겠죠.